안녕하십니까? 아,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강화읍 대로변 아, 위치 좋은 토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 차선 대로변의 수익형 토지라고 소개를 해 드리겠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토지는 앞쪽에 보시는 아, 이 밭이 오늘 매매 대상입니다. 아, 이 토지는 행정구역이 강화읍 옥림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 면적은 육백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을 하시면 약 백팔십이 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토지고요. 공부상 지목은 전이고 현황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밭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선 버스길에 붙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도로에 지금 접해져 있는데요. 아, 노인보호구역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돼 있네요. 자, 버스길에 접해져 있는 토지인데, 아, 통행량이 아주 많은 곳이고요. 메인 통로에 아, 위치한 곳입니다. 도로변에 접한 길이가 아, 대략 한 이십팔 미터에서 이십구 미터 정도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아, 제가 지금 흐르는 자리가 아니고 고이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이쪽에 보시면은 버스 승강장도 어, 보이고 있고요. 근처에 보시게 되면 자, 멋진 전원주택들도 있고 기존의 주택들도 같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그리고 저쪽 앞쪽을 보시게 되면은 아, 사십팔 번 국도가 있죠. 아, 왕복 사 차선 도로인데 인터체인지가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강화대교에서 이쪽까지 자동차로 대략 한 삼, 사 분 정도 거리에 아, 위치한 곳입니다. 그래서 교통이 아, 사통팔달로 아주 편리한 곳이다. 자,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이제 봄철이라서 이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쪽에 까만 아, 비닐망으로 멀칭을 해 놓으셨네요. 어, 아마 이제 풀도 제거를 하고 지금 아마 이른 감자들은 하지 감자는 벌써 심으셨을 것 같은데, 아, 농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쪽 부분이 이제 본 토지의 아, 뒤쪽 부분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주변 경관이 조금 더 잘 보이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차선 도로가 보이고, 아, 차량들이 이제 통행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 노인보호구역 사십 킬로미터라서 차량들이 아, 세게 달릴 수는 없고 앞에 이제 흐-, 지나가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가 지금 아마 도로에서 제가 서 있는 이쪽까지 직선으로 한 십팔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도로변 옆에 이렇게 아담한 토지가 아주 보기 드문데요. 아, 계획관리지역이니까 아시는 바와 같이 건축을 하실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아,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아, 기존 가격에서, 어, 굉장히 많이 다운된 그런, 아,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추천 용도를 보시게 되면은 아, 상가주택지나 편의점자리, 식당자리, 일종 근생시설, 이종 근생시설, 아, 전원주택지로 어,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변하고 어, 높이가 같고요. 제가 서 있는 뒤쪽은 약간 지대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건축을 하실 때 별도의 매립을 많이 안 하셔도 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 위치가 아주 좋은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인분이 굉장히 오랫동안 보유하셨던 아, 토지인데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 경기 불황 여파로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합니다. 기존 가격에서 대폭 인하된 아, 강화읍에 위치한 아, 위치 좋은 어, 수익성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